오늘은 지혜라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지혜라는 것은 내 자신을 아는 겁니다. 우리는 과학은 이 물질의 세계, 춥고 배고프고 아프고 이것을 이기려고 배우는 것을 과학이라고 하고, 지식이라는 것은 나와 경쟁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기기, 지지 않기 위해서 배우는 것을 지식이라고 합니다. 과, 지혜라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을 이기기 위한 것을 배우는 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혜라는 것은 내가 내 주위 환경 속에서 나의 존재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어야 될지, 한 발 나서야 될지, 한 발 뒤로 물러서야 될지를 아는 것은 내 분수, 내 처지, 내 환경, 내 위치에 나의 모든 것을 자연 속에서 적응할 수 있는 그 역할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것을 지혜라고 하는 겁니다. 지혜가 없으면은 불교 공부라든지 참다운 멋진 인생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절에 댕기고 불교를 믿느냐? 왜 철학을 배우고 종교를 가지느냐? 이것은 바로 올바른 지혜를 자기 자신을 다스릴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알 수 있고, 자기가 가야 할 길을 밝힐 수 있는 지혜를 갖기 위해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어, 배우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혜라는 것은 지식과 달라, 달라, 달라가지고 외우라든지 암기라든지 또 습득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지혜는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계란 속에, 그 달걀 속에 병아리가 나오려고 그러면은 병아리가 계란 껍질을 까고 나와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올바른 지혜를 갖기 위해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지금까지 자기의 둘러싸여 있는 그 고정관념을 깨어버릴 때, 자기를 죽여버릴 때, 자기를 녹여버릴 때 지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혜를 먼저 갖기 위해서는 먼저 계율을 잘 지켜야 됩니다. 계율을 지켜야만이 예? 그 지혜가 들어옵니다. 계율을 지키지 않고 자기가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막행막행하다 보면은 지혜의 길은 멀어지는 겁니다. 지혜라 하는 거는 깨어지다, 깨치다, 깨어졌다, 박살났다, 자기의 고정관념을 깨어버리는 상태를 깨친 사람이라고 합니다. 깨친 사람만이 깨치는 방법을 갖기 위해서는 바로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그 지혜라는 것은 분명히 자연 속의 내, 내 속의 자연, 내 주위 환경 속에 나라는 존재, 전체 속에서 나를 갖다가 정확하게 아는 것을 지혜라는 것을 확신히 하시기 바랍니다.